임진왜란 때의 왜군은 100만 대군이었다. 임진왜란 때에 대조선을 침공한 왜군의 숫자는 100만 대군이었습니다. 이 왜군은 바티칸 예수회에 속하였으며 스페인과 그에 속한 속국들이 함께 연합을 하여 대조선을 무너뜨리기 위해 침략을 감행한 것입니다. 당시에 동국조선 동쪽 카리브해에 자리잡고 있었던 해양 세력들, 즉 식인을 일삼던 해적 무리들도 예수의 십자군에 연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의 해적 무리들은 스페인의 속국으로 있으면서 카리브해에 거하던 유럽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럽의 소빙기로 인하여 땅이 얼어서 곡식이 나지 않아 굶어 죽게 되자 식인으로 연명하던 무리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대조선 황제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간청을 하여 미대륙 동부지역과 카리브해에 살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줍니다. 은혜와 자비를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바티칸 예수회와 스페인과 연합을 이루어 대조선에게 입은 은혜를 배반하고 대조선 땅을 차지하고자 전쟁을 불사한 것입니다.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고자 한 것입니다. 그렇게 임진왜란 당시에 대조선을 쳐들어온 왜군 연합 세력이 100만에 달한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기록은 선조 25년 1592년부터 1598년까지 2차에 걸쳐서 우리나라에 침입한 일본과의 싸움에 대해서 한국민족문화대백과에 어떻게 기록이 되었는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약하고 이상의 병력 15만 8,700명은 육군의 정규 병력이었다. 그 밖에 국희, 도토 등이 인솔한 수군 9,000명이 승선하여 해전에 대비했고, 군의배 등이 이끄는 1만 2천명이 전쟁을 전후하여 바다를 건너 후방 경비에 임하였다. 이 밖에도 하야가와 등이 부산에 침입하여 부대의 선청을 관리하는 등 정규 전투 부대 외에도 많은 병력이 출동하여 전체 병력은 20여만 명이나 되었다 라고 한국문화대백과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국내 사학자들이 임진왜란 때에 왜군의 병사가 얼마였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1593년 계사년 선조 26년 39권 그리고 임자년 명만력 21년 6월 29일 아홉 번째 기사에 경락접판사 윤근수가 경락이 병부에 올린 계첩을 보고하다. 중략하고 이번에 제독 이여송이 올린 계표에 의하면 왜가 경성을 버리고 도망을 갔다. 왜는 처음에 16만 병사를 파견하였고 다음에는 20여만의 병사를 파견하였으며 다시 30여만의 병사를 증파하고 또 다음에는 40여만의 병사를 증발하였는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에 조선에 들어온 왜군 16만 더하기 20여만 더하기 30여만 더하기 40여만 합산을 하면 106만 이상이 조선에 침략해 들어왔다고 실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사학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이여송이 공을 높이고자 인원을 부풀린 것 같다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원래는 15만 8,700명인데 숫자를 부풀려 106만 명 이상이라고 했다는 말이 진짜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요? 대조선의 제독이 공적을 높이려 숫자를 부풀려 기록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스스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거짓으로 부풀려 기록을 했다면 당시에 능지처참을 당해야 하는 상황이 아닌가요? 이와 같이 어처구니 없는 말들을 하고 있는 국내 사학계입니다. 원문에는 대조선의 강역이 수만리라고 했는데 수천리로 축소를 하지 않나. 군사가 100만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부풀린 것이다 하질 않나. 그렇다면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우리가 볼 이유가 있나요? 조선왕조실록은 그저 부풀려서 기록이 된 소설로밖에는 인정을 안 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물론 조선왕조실록도 사학자들이 이미 손을 대서 조작한 흔적이 많지만 진실의 줄기는 숨어있기 마련입니다. 다음은 정약용의 다산 시문집에 100만 대군이라고 쓰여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762년부터 1836년까지 살았던 정약용의 다산 시문집 제12권 일본론 2편을 보면 평수길이 100만 대군을 동원하고 십지의 재력을 다 기울여 두 번이나 큰 전쟁을 일으켰지만 화살 한 개도 들어가지 못했음은 물론 나라도 따라서 망했다. 그래서 백성들이 지금까지 원망하고 있으니 그들이 다시는 전철을 밟지 않을 것이 명백하다. 이것이 일본에 대해 걱정할 것이 없다는 첫째 이유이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다산 시문집의 일본론에서 100만 대군이라고 쓰여진 부분도 그저 병사가 많다는 의미라고 하는 국내 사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대조선 제독 이여송이 일일이 왜군의 숫자를 합산해서 말한 것은 무엇이라고 할 건가요? 이렇게 국내 사학자들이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이유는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살고 있는 작은 반도 땅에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어마어마한 크기의 강역과 군병력에 대한 내용을 끼워 맞추려니 지금의 한반도에는 절대 해당이 되지 않기에 억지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대조선 강역이 수만리였기에 지금의 반도 작은 땅에는 전혀 맞지 않는 넓이라서 당연히 수천리라고 줄여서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작은 반도에 맞게 수천리라 하고 100만의 군대는 그저 부풀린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그들이 섬기는 주인이 시키는 대로 말하고 있는 사학자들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주인은 대조선을 멸망시킨 우리의 주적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를 말합니다. 그들 모두는 역사적 매국노입니다. 이미 수없이 말씀드렸듯이 임진왜란 때 동국조선을 침략해 들어온 일본이라는 나라는 유럽의 스페인을 비롯한 해양 세력들입니다. 국내 사학계는 동국조선에 쳐들어온 왜군 숫자가 20만이라고 말하는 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스페인의 왜군 수는 1593년 6월까지 병사가 106만이었으며 정유재란까지 합산을 하면 실제 참여 왜군은 더 많았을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스페인은 중세에 급격하게 인구수가 감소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인구 감소가 종교재판, 마녀 사냥과 같은 이유라고 하지만, 실제로 가장 큰 인구 감소의 원인은 임진왜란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죽고 나라가 망해서일 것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임진왜란 당시에 바티칸의 교황으로부터 임명된 일본의 사무라이의 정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